자, 오 장 한번 볼게요. 일단 오 장 문제가 굉장히 많고 각종 공사 방법들에 대한 내용인데요. 어, 먼저 어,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이거는 이제 실기시험에도, 우리 실기시험에도 이제 많이 나오는 내용이고, 전동기 과부하 보호장치 시설이죠. 자, 기본적으로 과부하 보호장치는 해야 되는데 이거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 이걸 얘기를 하는 거죠. 정격 출력이 영 점 이 킬로와트 이하, 그 다음에 상시감시자가 있을 때, 그 다음에 뭐 시스템적으로 과전류가 생길 우려가 없을 때, 뭐 요런 내용들이 이제 있죠. 자, 그 중에서 과전류 차단기 십오 암페어 이하, 배선용 차단기 이십 암페어 이하면 생략할 수 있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십오 암페어, 과전류 차단기 십오 암페어 이하가 십육 암페어로 바뀌었어요. 십육 암페어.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고, 마찬가지로 요놈에 대한 조항은 이백십이 점 육 거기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십육 번부터 이십구 번까지는 전부 빼시면 되는데, 이십 번까지는 전부 다 빼시면 되는데, 자, 그 중에서 잠깐 하나만 좀 볼게요. 뭐 예전에 이제 이거죠. 전동기 전류의 합계가 오십 암페어 이하면 뭐 일 점 이오 배, 오십 암페어를 초과하면 일 점 일 배, 그 다음에 뭐 과전류 차단기가 뭐 시설이 되어 있었, 있었을 때 허용 전류의 뭐 이 점 오 배, 뭐 요런 얘기인데, 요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실기 쪽이나 이런 데서도 많이 얘기를 할 거니까 그냥 빼시면 되고, 이십사 번에 보시면 엠아이 케이블 관련된 내용 있잖아요. 과거에는 엠아이 케이블 그러면 무조건 일 스퀘어, 이건 그대로 있습니다. 여기 조항이 삭제가 되긴 했지만 다른 공사 방법에서 그 내용이 나와요. 그래서 엠아이는 일 스퀘어다. 저압용으로 사용, 저압용으로만 쓴다. 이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허용 전류에 따라서 엠아이 그 숫자 바뀌잖아요. 연선. 예를 들어 뭐 삼십 암페어 이하에서는 뭐 이 점 오 스퀘어, 오십 암페어에서 몇 스퀘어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이 없어진 거야. 그러니까 표가 없어진 거죠. 그래서 엠아이는 기본적으로 일 스퀘어다. 이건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그 내용 일단 알고 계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삼십일 번 잠깐 봅니다. 점멸기 등기구수인데, 이건 뭐 제가 수업할 때도 얘기했던 거죠. 어, 보통 점멸기 스위치 한 개당 등기구수는 여섯 개 점멸이 가능해야 된다. 근데 이제 이거 규정이 옛날에 삭제가 됐는데 시험 문제는 그래도 아직 나오더라. 어, 이건 똑같아요. 아직 나오더라. 이건 똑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공사 방법들 쭉 나오는데 삼십오 번부터죠. 일단 삼십오 번부터 삼십구 번까지는 다 삭제하시면 돼요.
삼십오 번부터 삼십구 번까지 다 삭제하시면 되고, 접지공사는 이제 안 나온다라고 보면 된다라고 했어요. 분명히 접지공사는 안 나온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에서 크게 뭐가 바뀐 거냐면, 우리가 옥내 시설할 때 특고압은 무슨 공사예요? 케이블 공사하죠. 고압은 세 가지죠. 이게 중요한 거죠. 자주 나온다라고 했던 거. 케이블, 케이블 트레이, 애자 사용 공사 이렇게 되죠. 이때 애자 사용 공사는 건, 전개된 장소의 건조한 지역에서 쓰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저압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사백 볼트 미만과 사백 볼트 이상으로 나눠서 이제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표가 이제 없어진 거지. 이 표가. 음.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부분은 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는. 자, 그 다음 이제 짜잘한 건데요. 삼십오 번부터 뭐 삼십구 번까지 빼면 되시는 거고, 짜잘한 건데, 음, 접지공사 부분은 다 빼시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으니까 요거는 넘어가고, 칠십칠 번 플로어 덕트 공사입니다. 왜 우리 그 금속관 콘크리트로 공사할 때 뭐 두께 일 점 이 밀리미터, 뭐 기타 지역에서는 일 밀리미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강판, 플로어 덕트 바닥에서 이제 까는 공사, 강판 뭐 이 밀리미터 요런 내용이 있었는데, 요게 이제 요번엔 케이씨에서는 그 규정이 삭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이건 근데 외우는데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강판 이 밀리미터는 그냥, 어, 이왕 외우셨으면 그냥 기억하고 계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나머지 팔십 번, 팔십이 번 뭐 이런 거 삭제하시면 되고, 팔십육 번 보세요. 사백 볼트 미만인 이동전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뭐냐라고 해서 답이 고무 캡 타이어 코드잖아요. 근데 이제 요게 이백삼십사 점 삼 조항에 의해서 명칭이 고무 코드로 바뀌었어요. 고무 캡 타이어 코드에서 캡 타이어가 빠지고 고무 코드로 바뀌었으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쭉 이제 넘어가시면 되고요. 다 그냥 똑같아요. 나머지는 쭉 넘어가시면 되고, 자, 백이십이 번, 백이십삼 번 보세요. 옥외 백열전등 인화선 규정입니다. 인화선 규정. 자, 지금 여기에서 좀 바뀐 부분이 뭐가 있냐면, 옛날에는 옥외 백열전등 인화선에서 이거 지표면상 몇 미터를 떨어뜨리고 전선의 굵기는 몇 스퀘어고 요거만 나왔었거든요. 이 점 오 스퀘어에 이 점 오 미터. 그래서 과거에는 옥외 백열전등에서 뭐 숫자 나오면 그대로 답 이렇게 외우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숫자가 이제 바뀌었어요. 아, 바뀐 게 아니라 없었어. 이 점 오 스퀘어 이 점 오 미터 이게 없어졌고요. 뭐가 이제 나왔냐면 조항은 일단, 어, 이백삼십사 점 구 구 점 사 오 개 등의 인화선이라고 이제 해서 할 수 있는 공사, 이게 들어왔어요. 할 수 있는 공사. 그래서 할 수 있는 공사에는 애자 사용 공사, 금속관 공사, 케이블 공사, 합성수지관 공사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바꿔서 바꿔서 좀 기억하셔야 되고, 참고입니다. 화재의 위험이 있거나 폭발할 위험이 있는 곳에 절대로 할 수 없는 공사 있죠. 가요전선관 공사. 자, 그럼 반대로 폭발할 위험이 있거나 화재의 위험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공사가 있었죠. 그게 뭐예요? 금속관, 케이블, 합성수지관이죠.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고, 여기에 뭐만 추가하면 돼요? 애자 사용 공사만 추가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여기서 한 개 더 있어요. 얘는 지표상 이 미터에 공사한다. 이 내용이 있어. 지표상 이 미터 이상의 높이에서 어, 노출된 장소에서 시설한다. 요게 이제 애자 사용공사 부분에 대한 조금 내용이니까 참고로 같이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가보죠. 어, 다음은 뭐 이거는 짜잘한 건데요. 백삼십이 번에 전격 살충기 규정인데 거기에 보시면 두 번째 보면은 지표상 또는 마루 위 삼 점 오 미터라고 됐는데 이게 뭐 그냥 용어만 바뀌었어요. 지표 또는 바닥면으로부터, 어, 바닥에서부터 삼 점 오 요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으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숫자는 삼 점 오 미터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에 뭐 교통신호등 뭐 요런 것들은 이제 접지공사 되어 있는 부분은 빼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전기요기에서 전기요기 백사십삼 번, 백삼십, 백사십사 번이죠. 절연저항값 바뀌었으니까 당연히 영 점 일 메가옴 이런 거 안 나올 거고, 접지공사 뭐 삼 종 이런 거 안 나오겠죠. 어, 그래서 그런 거 빼시면 되고, 풀용 수중 조명등도 마찬가지예요. 접지공사 부분은 다 빼시면 됩니다. 접지공사 다 빼시면 되고, 백사십팔 번 보세요. 풀용 수중 조명등의 절연변압기 일 차 측, 이 차 측 사용전압인데 기존에는 사백 볼트 미만 백오십 볼트 이하 이거 꼭 외우라고 얘기했던 거잖아요. 근데 사백 볼트 미만에서 사백 볼트 이하로 바뀌었어요. 이하. 뭐 중요한 건 뭐 아니지만 뭐 그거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백오십이 번 소세력 회로죠. 소세력 회로에서 뭐 거기 해설에 있는 거는 그냥 똑같이 똑같이 이제 되어 있는데 하나만 더 추가합니다. 케이블인 경우 이외에는 일 스퀘어, 케이블인 경우 이외에는 일 스퀘어, 그거 하나만 좀 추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이거가 없어졌던데 기존에는 그냥 출퇴 표시등이라고 이제 해서 되어 있는데 요게 이제 없더라고요. 이게 십팔 년도 그 아까 케이씨 규정 얘기한 거 있잖아요. 지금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나온 거 바로 전 거. 어, 바로 전 거. 거기에서는 이백삼십사 점 일삼, 이백삼십사 점 일삼 조항에 출퇴 표시등과 관련된 조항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자에는 요게 삭제해갖고 삭제됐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가 뭐, 어, 요거대로 따지면 안 나온다는 얘기인데, 어쨌든 뭐 요거, 어, 백오십오 번, 백오십육 번, 백오십칠 번 참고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접지공사 부분은 마찬가지로 그냥 다 빼시면 되는 거니까 뭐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전기철도인데, 이 전기철도가 굉장히 좀 애매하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제가 수업을 진행하면서 뭐 얘기했던 것들 있잖아요. 뭐 경동선 몇 미리, 그 다음에 뭐 경간은 어떻게 되고, 그 다음에 연선은 어떻게 되고, 이런 거. 이런 거는 뭐 레일면상 높이 뭐 이런 거는 다 앞에도 이제 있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나머지 문제들 있잖아요. 나머지 문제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요번 바뀐 신규정 케이씨에는 없더라고. 다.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바뀐 걸로만 따지면 이거 다 안 나온다는 얘기야. 어, 근데 이제 앞에서 뭐 레일면상 높이, 그 다음에 광산기타 갱도 안에 뭐 몇 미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격거리나 연선, 전선의 굵기 이런 거, 경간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있고요. 기본적으로 있고, 뭐 전위차라든가 레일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들은 다 빠졌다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기존에 뭐 하셨던 분들은 그냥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 아니면 그냥 다 버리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케이씨 규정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련된 내용이 없어요. 이 조항 자체가. 그래서 참고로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케이씨 변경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교재에서 적용되는 부분을 그 설명을 좀 드렸는데, 일단 제가 이거를 어, 뭐 원래는 두 개로 나눠서 하려고 했는데 지금 딱 시간상 봤을 때는 아마 세 개로 나눠서 이제 할 것 같아요. 파일을 세 개로 나눠서 이제 할 것 같고, 그리고 얘네들에 대해서 큰 특징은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기존 규정은 벗어나진 않아. 어, 일단 가장 크게 바꾼 건 절연저항이라든가 접지공사는 확실하게 좀 그 새롭다고 느껴질까요? 어, 요런 식으로 좀 바뀌긴 했지만, 나머지 뭐 전선로라든가 경관보안공사라든가 각종 뭐 전력보안 통신설비라든가 발변전소 기기 이런 건 바뀐 게 없어. 어, 그대로 있는 거예요. 다만 어떻게 되냐? 저압은 저압끼리, 고압은 고압끼리, 특고압은 특고압끼리 이렇게 되니까 새로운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그래서 뭐 그냥 잘못된 정보만을 듣고 규정이 아예 싹 다 바뀌었더라, 이거 아니에요. 어, 항상 주기적으로 보통 한 사, 오 년씩 법령은 항상 바뀌어 왔었어요. 새로운 기술, 새로운 그 어떠한 그 설비들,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 바꿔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은 항상 있어 왔었어. 마치 새로운 것처럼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만 좀 참고로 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 교재, 교재에서 어떤 부분을 좀 수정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것들을 좀 기억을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공부 이제 마지막까지 좀 열심히 하셔서 어, 요 기술 기준 공부하시는데 좀 부담이 없으시도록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